어, 이번 시간에는 원주율 파이, 예, 파이는 무엇일까? 그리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이나 부채꼴의 호의 길이, 넓이를 구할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원주율 파이입니다. 근데 파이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원주율의 정의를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 원주율을 이용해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단원의 내용을 공부하기에 앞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원주율이에요. 원주율. 초등학교 때는 이 원주율을 어, 어림값으로 썼어요. 근사값, 어림값. 먼저 정의를 보면 하나의 원이 있을 때 그 원의 지름의 길이분의, 지름이라고만 쓸게요. 지름의 길이분의 원둘레의 길이, 그걸 원주라고 합니다. 원주. 이게 너무나 간단해요. 원주율의 정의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름분의 원주예요. 그런데 모든 원에 대해서 이 값이 같은 값을 가지더라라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삼 점 일사 일오구이 하고 끝이 없어요. 얘는 유리수가 아니에요. 무리수입니다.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낼 수가 없는 수예요. 자, 그런데 이 원주율 값은 어, 매우 중요합니다. 원의 넓이를 구하는데. 그래서 매우 중요한 만큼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이 값을 이제부터 우리는 파이라고 쓸 겁니다. 이 파이는 어, 고대 그리스 문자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 한일자에 여덟 팔자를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읽을 때는 초코파이 할 때 그대, 그대로 어, 먹는 파이 있죠? 그대로 읽으면 돼요. 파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삼 점 일사일오구이 원주율 값을, 원주율 값에 이름을 붙인 거예요. 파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가 뭐예요? 그러면 원주율이요 라고 대답하면 돼요. 원주율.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주율에 관한 식을 일단 반드시 외우고요. 이 원주율 구하는 식을 이용해서 또 다른 식을 만들 수 있어요. 양변에 지름을 곱하게 되면 원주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주. 양변에 지름을 곱하면 지, 원주죠. 원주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 되는 거예요. 원주율 곱하기 지름. 이 바로 원주, 원둘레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원을 그릴 때, 자, 간단하게 여기다 이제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원을 그리고, 아이고, 자, 여기다 작은 원을 그리고요. 원을 그린 다음에 반지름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여기다 뭐 지름을 표현해도 되고 반지름을 표현해도 되고, 그러면 이 반지름을 우리는 소문자 R로 쓸 거거든요. 소문자 R. 그러면 지름은 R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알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원주율은 우리가 방금 전에 이름을 붙이기로 했잖아요. 원주율은 파이, 그리고 지름은 이알. 어, 반지름의 두 배니까. 그래서 원둘레의 길이, 원둘레의 길이 원주를 보통 L, length, length의 머리 글자 L을 따서 소문자 L로 씁니다. 그래서 이런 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걸 곱하게 되면 자, L은 어, 숫자와 문자의 곱을 할 때는 수를 문자 앞에 씁니다. 근데 파이는 수와 문자의 중간이에요. 그래서 이 파이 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원주, 원주율 곱하기 지름인데 식으로 나타내면 L은 이 파이 R 이렇게 원주의 길이를 나타내는 구하는 공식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외워야 됩니다. L은 이 파이 R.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도 가능합니다. 그건 좀 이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원주. 자, 우리가 지금 원주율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원주율에 대한 정의만 알면 돼요. 원주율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아, 지름의 길이분의 원주요라고 답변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어, 원주율이라는 것은 지름의 길이분의 원주입니다라고 답변할 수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 값의 이름에 우리는 파이라고 이름을 붙여준다. 원주율에 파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원주, 이 식을 이용하면 원주는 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원주는 이 파이 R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어, 라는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파이 R. 이 파이라는 값은 무리수예요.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라는 것은 유리수가 아닌 수란 뜻인데, 유리수의 정의가 유리수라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잖아요. 그러면 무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를 말하는 거예요. 음, 무리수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원주의 길이를 우리가 이 파이 알로 계산할 수 있는 것처럼 원의 넓이도 파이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에 자, 원을 한번 그려보고요.
이 원의 반지름, 뭐 지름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러면 중심이 있겠고 반지름이 R입니다. 자, 이럴 때 원의 넓이, 음, 넓이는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여러분이 아마 초등학교 때 이런 공식을 외웠을 겁니다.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리고 원의 넓이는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원주율. 아마 기억이 날 거예요. 그죠? 이때 이 반지름의 길이를 소문자 R이라고 쓰니까, 그리고 원주율 값은 파이라고 쓰는 거예요. 자, 원의 넓이는 반지름의 길이 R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R, 원주율은 파이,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가 되는데, 어, 문자와 숫자의 곱에서는, 수의 곱에서는 수를 문자 앞에 쓴다 그랬죠. 근데 파이가 어, 문자보다는 앞에 씁니다. 수 다음에 쓰는데 문자보다는 앞에 써요. 그래서 원의 넓이를, 자, 원주, 원주는 이 파이 R이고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원의 넓이. 자, 이때 원주를 길이를 나타내는 length, 머리 글자 L을 따가지고 L은 이 파이 R이라고 쓰고요. 넓이는 사이즈, 머리 글자 대문자 S를 따가지고 대문자 S는 파이 R의 제곱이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 원주의 길이는 원주든 넓이든 원의 넓이든 반지름의 길이만 알면 음, 원주의 길이도 구할 수 있고 넓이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드시 이 원에 관련된 원주의 길이 L은 이 파이 R, 그 다음에 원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S는 파이 R의 제곱, 이 두 개를 외워놔야 돼요. 음, 이게 기본이에요. 얘를 외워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원주의 길이와 원의 넓이를 이용해서 부채꼴의 넓, 부채꼴의 길이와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때는 초등수학에서는 얘를 뭐 원주를 지름의 길이 곱하기 원주율, 원의 넓이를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외웠는데, 중학교 때부터는 그런 말을 안 써요. 그냥 L은 이 파이 R, S는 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지름의 길이만 알면 돼요. 만약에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L은 이 파이 곱하기 R, R 대신 오를 쓰니까 바로 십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넓이 S도 마찬가지예요. 파이 R의 제곱인데 R이 오니까 파이 곱하기 오의 제곱 이십오 파이. 넓이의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L과 원의 원주의 길이 L과 원의 넓이 S를 매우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한 문제 더 풀어보죠. 여기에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원의 원주 L과 넓이 S를 구하래요. 그러면 L은 이 파이 곱하기 R인데 R 대신에 육을 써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파이 단위는 센티미터. 자, 원의 넓이 S, 대문자 S equal 파이 곱하기 R의 제곱. 근데 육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육 파이라고 쓰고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만 알면 원주와 넓이를 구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부채꼴은 원의 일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원이 있고 부채꼴이 있는데요. 원은 이 중심각이 삼백육십 도예요. 원래 삼백육십 도였습니다. 그죠? 원은. 그런데 부채꼴은 삼백육십 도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그 크기를 X도라고 한 거예요. 중심각의 크기를 X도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 대한 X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이 중심각의 크기 X도에 정비례합니다. 정비례. 그 정비례식을 이용해서, 어, 호의 길이 L과 그 다음에 부채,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넓이를 좀 헷갈리긴 하는데 부채꼴의, 어, 호의 길이도 L로 놓고요. 부채꼴의 넓이도 대문자 S로 놓을 거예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그러면 정비례식을 어떻게 만드냐면, 자, L 대 이 파이 R 원일 때, 자, 호의 길이를 L이라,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 둔 겁니다. 그리고 원의 원주죠. 원주 이 파이 R. 자, 그랬을 때 중심각의 크기 X 대 삼백육십이라는 비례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정비례하니까. 그래서 L 대 이 파이 R은 X 대 삼백육십이 되겠고, 여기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를 이용해서 식을 전개할 수 있는데, 그러면 L은 자, 원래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라는 식을 이용하면 삼백육십 곱하기 L은 이 파이 R 곱하기 X가 되는데 양변을 X, 어, 삼백육십으로 나눈 거예요. 이렇게 삼백육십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분모 분자 약분이 되고 L만 남아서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L은 원래 원의 원주 이 파이 R에다가 삼백육십분의 X만 곱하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넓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채꼴의 넓이 S와 대문자 S와 원의 넓이 파이 R의 제곱인데 중심각의 크기를 X 대 삼백육십으로 해서 비례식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를 이용하면 대문자 S, 부채꼴의 넓이 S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가 됩니다. 음. 자, 이 식을 한번 유도하는 과정을 써보고요. 자, 여러분들은 자, 여기서 요 노트에다가 요 그림을 그려두고요. 이런 써주세요. 첫 번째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에서 꼴의 호의 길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둔 거야. 그랬을 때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요 중심각, X는 여기 중심각을 말하는 거예요. X 이렇게 구하고요. 자, 두 번째 부채꼴의 넓이 어, 대문자 S로 표시하고요. 대문자 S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노트에다가 이걸 한번 그림을 그려주세요. 왼쪽에 있는 이 부채꼴을 그려주고 반지름 R, 호의 길이 L, 넓이 S, 그리고 중심각 X도를 표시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 L, 넓이 S, 처음에는 이게 식이 복잡해 보이긴 해요. 자, 그런데 간단합니다. 어, 원주에다가 원주 이 파이 알에다가 삼백육십 분의 x를 곱한 거고요. 원의 넓이 파이 r의 제곱에다가도 삼백육십 분의 x를 그냥 곱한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이 문제를 보죠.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입니다. 중심각의 크기가 우리가 방금 전에 엑스도였습니다. 그러니까 x가 육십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여기 호의 길이 L과 넓이 S를 구해볼게요. 호의 길이 L은 이 공식을 한번 더 써봐요. 자, 공식을 외우면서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그 다음에 이 번 넓이 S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그런 다음에 R에다가 삼을 그냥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이 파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가 육십이죠? 육십을 대입하면 됩니다. 일단은 요 식을 쓰는 게 중요하고요. 계산은 천천히 하면 돼요. 약분이 됩니다. 육분의 일이 돼서 분모 분자 또 약분하면 얘는 파이만 남아요. 단위 센티미터. 자, 이번엔 넓이를 구해볼게요. 파이 곱하기 R의 제곱인데 R이 삼이에요. 반지름이 삼입니다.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 음. 자, 그리고 약분하는 거예요. 자, 삼백육십 분의 육십은 육분의 일이라고 그랬죠. 다시 한번 약분하게 되니까 얘는 어, 삼, 일은 삼, 삼, 이, 육 해서 이분의 삼 파이. 넓이는 단위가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이 공식을 외우는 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파이, 그 다음에 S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어, 이거만 외워두면 됩니다. 그리고 어, 중심각 X와 반지름 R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다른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중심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 R이 삼이다. 자, 식을 써볼까요? L은 이 파이 곱하기 R인데 R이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사십오. 이렇게 공식을 외워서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돼요. 자, R이 사고요. X가 사십오입니다. 그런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하는 거예요. 이거 쓴 다음에 계산은 빠르게 할 생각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 구, 사, 삼십육, 구, 오, 사십오. 또 약분되네요. 아, 팔분의 일이네요. 팔분의 일. 그죠? 이렇게. 그리고 또 앞에 있는 이와 사와 약분이 되다 보니까 얘는 파이 센티미터. 자, 넓이를 계산해 볼까요? 넓이는 파이 곱하기 R의 제곱, 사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사십오는 똑같아요. 삼백육십 분의 사십오가 팔분의 일이기 때문에 약분하게 되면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약분하죠? 이. 그래서 얘는 넓이는 이 파이만 남아요. 일단은 식을 쓰는 게 중요한 거고 계산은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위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걸 연습하면 돼요. 자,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 노트에다가 요 식을 따라서 한번 써봐요. 자, 하나 더 해보자. 이 번. 이번에는 반지름이 육이고요. 중심각이 백이십 도입니다. R에다가 육을 대입하고요. X에다가 백이십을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따라 써보자. L은 이 파이 곱하기 R, 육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 엑스. 음. 공식을 외워서 이렇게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약분. 분수가 나오면 항상 약분이죠. 자, 삼분의 일인데 또 약분되죠. 그래서 L 값은 사 파이, 단위는 센티미터. 자, 이번엔 넓이 S equal 파이 곱하기 R의 제곱, 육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삼백육십 분의 X가 백이십이니까 백이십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약분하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고, 자, 이때 삼십육을 삼으로 나누는 거죠. 자, 그러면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남은 것들을 다 곱하니까 십이 파이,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L과 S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식을 이용해서 어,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오 번처럼 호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호의 길이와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중심각의 크기 X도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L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대입해 볼까요? L이 사 파이입니다. 그리고 이 파이 R이 십이에요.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X. 자, 그 다음에 분모 분자 약분을 하는 겁니다. 자, 십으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일, 십팔 분의 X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양변에 십팔을 곱하니까 양변에 십팔을 곱하게 되면 곱하기 십팔 곱하기 십팔을 하게 되면 분모 분자 약분이 되고 X는 십팔 곱하기 사 파이. 아, 파이도 약분이 되네요. 그럼 파이도 쓸 필요가 없고요. 자, 십팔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사, 팔에 삼십이, 사, 일은 사, 칠십이. X는 칠십이. 여기서는 이제 중심각이니까 X는 칠십이 도가 되겠죠. 그죠? 답을 쓸 때는 칠십이 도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음. 자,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끊자.